오늘 묵상할 본문은 스가랴 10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팔레스타인은 가을에 파종을 하고 봄에 곡식을 거둔다. 가을 파종기에 내리는 비를 이른 비라 하고 결실기인 봄에 내리는 비를 늦은 비라고 한다. 이른 비는 파종에 큰 영향을 미치고 봄철에 내리는 늦은 비는 추수를 앞두고 곡식을 여물게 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물이 부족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풍년의 유무를 결정하는 요소이다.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이다. 스가랴는 풍성한 결실을 위하여 이 늦은 비를 달라고 주님께 빌 것을 주문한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긴다. 주님은 백성들이 굳이 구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두 다 아시는 분이다. 그러기에 그냥 주시면 될 것 같은데도 빌어라고 하신다. 왜 그러셨을까? 에스겔서에도 비슷한 내용의 말씀이 나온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그러면서 그 이유도 밝히셨다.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는지를 확실하게 알게 하시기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많은 이들이 여전히 우상을 버리지 못했다. 왜 버리지 못하고 단절하지 못했을까? 우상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었다. 그러기에 무엇이든 간에 기도 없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상이 주는 선물로 얼마든지 착각할 수 있는 것이다. 주님은 우상이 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신다. 모든 우상이 거짓되고 헛되다고 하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헛된 것들 앞에서 엎드려 구하는 삶을 살아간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상 숭배자들에게 진노하신다. 지금 스가랴가 비를 내려달라고 주님께 빌어라고 하고 또 우상에 대해 언급한 핵심은 이것이다. 하나님이든 우상이든 하나를 택하라는 것이다. 과연 누가 진실로 그들을 돌볼 수 있는지 분명히 알라는 것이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비는 자들이 진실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다. 왜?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어 돌봐주실 것이니 말이다. 언제나 내 앞에도 두 갈래의 선택이 놓여 있다. 하나님과 우상, 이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한다. 둘을 다 선택할 수는 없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여기서 말하는 재물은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 즉 우상을 통칭하는 말이다. 사도 요한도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신앙의 길에는 결코 양다리 걸치기가 존재할 수 없음이 분명하다. 이 길을 택하면 저 길을 포기해야 하고 저 길을 택하면 역시 이 길을 포기해야 한다. 꿰먹고 알먹는 그런 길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신앙에는 흑 아니면 백만 존재할 뿐이다. 신앙의 회색지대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하나님을 믿든지 아니면 우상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뿐이다. 중간은 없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 빌어라 고 하시는 말씀의 진정한 핵심이다. 너무나 많은 우상이 내 주변에 있다. 나무나 돌로 형상화한 것만이 우상이 아니다. 내 마음을 빼앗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려는 것들이 공기처럼 내 주변에 떠다닌다. 돈이라고 하는 우상, 명예라고 하는 우상, 권력이라고 하는 우상만이 아니다. 편안함이라고 하는 우상, 나태와 게으름이라고 하는 우상, 교만이라고 하는 우상, 심지어 내 부모, 내 자식까지도 우상이 되어버리는 그런 세상이다. 이러한 우상들은 너무나 교묘해서 내가 섬기는 줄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의 왕좌에 앉을 때가 많다. 그래서 참으로 위태롭다. 분명한 것은 우상들이 나에게 주는 약속은 모두 거짓된 모조품일 뿐이라는 사실이다. 돈이라고 하는 우상도 그저 모래성일 뿐이고 명예나 권력이라고 하는 우상도 그저 신기로일 뿐이다. 모두 가짜이고 허상일 뿐이다. 여기에 속으면 안 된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 그가 요단들을 택한 것은 그곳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요단들은 여호와의 동산도 애굽 땅도 아니었다. 다만 같아 보였을 뿐이다. 이처럼 같아 보이는 가짜가 바로 우상이다. 이것에 속으면 인생을 망치고 만다. 같아 보이는 것에 오염되면 그것이 멸망의 길인지 파멸의 길인지도 모르고 소돔성까지 가게 된다. 그러므로 내가 선택해야 할 것은 분명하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다. 그동안 알게 모르게 내가 주인 삼았던 것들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야 하겠다. 늘 솎아냄에도 불구하고 어느새 내 마음에 또아리를 틀고 있는 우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이 모든 것을 솎아내고 오직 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가슴에 품는 자로만 살아가기 원한다. 오직 내 하나님에게만 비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새로이 다짐하게 되는 아침이다.